그라운드를 살피는 건 중요해.
이 녀석 딱 걸렸다.
물러가.
더 화끈하게 될 거야.
잡았다!
더 화끈하게 될 거야. 나뿐이야. 아성 선물이야.
아, 까비! 너 설마 운석이니?
잡았다!
놀랬는데. 하트 오면 줍시다.
이번 공도 기대해라.
날 살려달라는 공물이야.
잡았다! 미안해.
안 오면 개꿀이고. 어?
이번 공도 기대해라.
꼭 갈 수 있겠네요.
수풀이 꽤 우거져 있는데. 캐치! 캐치!
그리고 하트가 무조건 올 거예요. 포, 포스코 그거 오메가에 올 거야.
제대로 해보자. 하지마. 몸 버려.
어?
그립감이 제법 괜찮은데?
이게, 이게 무슨 소리? 이게 무슨 소리?
이번 공도 기대해라.
너 아플 것 같지?
내 전부를 보여주마!
엄청 아플 거야.
그 소리를 들어버렸거든. 아, 잠깐만! <laughs> 팔라딘보다 미스릴이지. 어, 이거 뭐 하시 이거는?
그라운드를 살피는 건 중요해.
벌드가 어? 하트 안 왔네? 운석 가네요 그냥. 바바라도 안 온다.
상대 선수는 너인가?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제대로
엘레네나만 뜹시다 그러면.
해보자.
그냥 뭐 날먹이네. 근데 이래도 하트 못 이겨. 이제 하트 기공증 이거 아드 켜졌을 때. 두 명이야?
장비의 수고를 아끼면 안 되지.
환장하겠네.
근데
상 없앤 거 개꿀이지. 이제 무기 하나만 만들면 돼요.
이 정도면 충분해.
윌리엄 개떡상 그냥. 유비 완전 유입.
상대 선수는 너인가?
뭐야, 돌소였네? 망분 아야?
여기저기 팡팡!
차, 돌소가 저렇게 하니까.
큰 걸로 터뜨려볼까요? 아직 아니에요.
투구다! 잡았다!
돌, 돌소가 저거 쓰니까 이렇게 없어 보이냐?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 와서는 욕심이겠지.
음, 저거 저거 저거
이번 공도 기대해라.
쉽지 않아. 어, 놀래라.
기다려. 불태울 준비는 났어.
난 준비됐다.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
속죄라. 이제 와서 욕심이겠지. 미안하게 됐다. 제대로 던져주마.
못하게 하면 되겠는데?
마지막이 될 거야.
놓치지 않아.
너도 질 거야.
<laughs> 미끼를 물었다 저거.
아, 체력을 보충해둘까?
바로 그냥 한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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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입.
뭘 밝은 것 같은데.
자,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아, 살라딘이면은 살라딘이면은 공격력 올라서 잡았다 이거. 어? 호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gasps>
이렇게 쉽게 망가지는 생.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이게 무슨 일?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그냥 달달해버리고. 어이 뭐야 이거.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도이치가.
방금 그거 드론인가?
어? 어 이건 껴야죠 이거는. 안 그래도 시간 필요했거든. 어 가지세요 가지세요. 먹으셈 먹으셈 먹으셈.
아름다운 선율이야. 잡아볼까?
못 살 거다. 제대로 던져주마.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거.
잡았다.
이렇게 이렇게 도망을 가버리냐고.
친하고 있어.
발이 푹푹 빠지는 마운드로군.
내 생각에 <laughs> 번화가까지 도망가야 돼요 이거. <laughs> 번화가 텔 타고 오자.
길을 잃는 건 아니겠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그냥 여기로 돌아오죠. 가는 길에 그냥 야생동물까지.
이번 공도 기대해라.
붕 풀 때까지만 기다리면 돼.
잡았다.
하트 좀 때려보니까 잘 할만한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
놓치지 않아.
지금쯤이면은 위클이 빠졌겠지? 이거 여기 있다. 이렇게 있네.
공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
어 빠졌다 빠졌다. 한 대만.
그라운드를 살피는 건 중요해.
아 이거 스왑 못, 못할 것 같은데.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스왑하는 순간 그냥 쳐맞아 이거.
아름다운 선율이야.
놓치지 않아.
짜! 그대로 부수는 거 열받네.
친하고 있어.
캐치! 못 갈 거야.
어, 데미지가. <laughs> 예, 서로 서로 노궁, 서로 노궁.
아름다운 선율이야.
아, 체력을 보충해둘까?
아, 쟤 왜 아드가 안 꺼져?
좀 서두르는 게 좋겠군.
모르겠네.
상대 선수는 너인가?
아름다운 선율이야. 빛나는 선율과 함께.
받아보시지.
오! <laughs> 어이, 룬줄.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laughs> 매형 왔으면은 진작에 죽을 뻔했네.
승리했습니다.
암카 먼저 지우는 거? 빡이 매서웠어. 아이, 엘레나 느낌 없네 이거.
캐치! 깜짝 놀랐는데 동물이 있던 건가?
혼줄을 내주죠. 무수도 없는 녀석.
한번 받아보시지.
말아요.
난 준비됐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치지 말아요.
캐치!
클라이막스야.
불을 보여주마!
이쪽을
잡았다!
그거
놓치지 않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이, 뭐 이렇게 세? 아, 이거 진짜 여-,
발이 푹푹 빠지는 마운드로군.
아드라서 이겼어. 설마 여기 생나루 애들이 오진 않겠지? 말도 안 되네 이거.
여기가 내 마운드다.
힘내주세요.
잡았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아, 가, 가.
놓치지 않아.
너 이거 갈만하다.
이쪽이에요.
손도 못 댈 거다. 잡았다. 잡았다.
보여주실 수 있나요?
와인드업.
윌슨,
너 이게 다 킬!
윌슨.
길을 잃는 건 아니겠지.
이쪽이에요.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것도 여기 또 단체 열렸다.
이쪽이에요.
캐치!
어, 뭐야 이건? 이거 빼줘 그냥.
잡았다.
어, 이제 이러면은
놓치지 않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맞거든요.
생존자는 이제 어느덧 열 명 남았습니다.
아이, 저 도둑고양이 같은 녀석.
누군가는 살았던 모양이지.
빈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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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집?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이 도둑고양이 녀석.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하, 배달시켰는데?
놓치지 않아.
쳐버린 거냐고.
난 준비됐다.
어, 먹었어?
받아쳐봐라.
아니, 뭐야 이건?
캐치! 내 전부를 보여주마. 놓치지 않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laughs> 뭐야 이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는 하다 하다 게이 고양이까지 나오는 거냐고.
건물에서 도망치면 곤란한데. 캐치! 놓치지 않아.
아, 뭐야, 뭐야 이거.
공원에서 도망치면 하는 상점은 없으려나?
아, 근데 여기 돌, 돌 좀 싹이 없는데.
멋대로 움직이는 선수는 없겠지.
더 나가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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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택 많은 마이는 안 됨.
귀찮. 켜요.
마이가 스택 많으면은 이제 뒤지게 세거든요. 이거는 존중을 해줘야 됩니다.
음, 제법 멋진 풍경인데.
어이, 뭐야 이건.
쏟아져라. 여기가 내 마운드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아, 나, 나 지금, 지금, 지금 은퇴양난.
조용해서 좋군. 아, 체력을 보충해둘까?
그래도 감카가 내 거라서 다행이다. 그냥 깝치지 말고 미스릴이나 시킬까요? 모아서. 어, 얼씨구 얼씨구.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아, 이러면 내가 죽거든?
놓치지 않아.
가운데 있어가지고.
놓치지 않아.
아, 내가 안 먹었어. 아, 이거 봐, 이거.
둘러보면
강 나왔냐, 강 나왔냐. 하트 주죠 그냥. 나 이거, 이거 뚫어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쉽게 망가지는 색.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아이, 뭐, 뭐, 뭐 이런 것만 들고 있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오, 이거 이거 봐, 하트한테 넘기는 게 맞았죠. 또 괜히 내가 먹으려 했다가 다니엘한테 그냥 죽었어.
쓸만한 게 들었으면 상대 선수는 너인가? 제법 멋진 풍경인데.
아까 성당에 아무도 없었죠.
야구공을 파는 상점은 없으려나?
또 쇼이치? 쇼이치는 뭐 이지하지.
조금 빌리겠다. 잡았다!
힐링 포션 만들어줍시다.
캐치! 깜짝 놀랐는데 동물이었던 건가?
아이, 그리고 여기 곰! 곰이 또 안 먹어주면 섭섭해하거든.
한번 바라보시지.
아이.
잡았다!
오! <laughs> 아이고 봐. <laughs> 먹어줘야 된다니까. 바로 있어버리고.
이번 공도 기대해라.
숙련도가 낮은 거 보니까 좀 맛봐도 되겠는데요. 꿀템은 와봐라 전략.
깜짝 놀랐는데 동물이었던 건가?
진짜 오면 섭섭해.
멋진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Good!
어, 뭐야 이거. 어이, 따라, 따라왔다.
상대 선수는 너인가?
내, 내 생각에 무수 돌았거든요. 어, 저거 약간 몸놀림 날렵한 게 계속 각 보고 있어.
멋대로 움직이는 선수는 없겠지.
아이가 다니엘 쫓는다.
하, 체력을 보충해둘까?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다니엘을 함부로 건드려서는 안 돼. 녀석을 자극하면 안 돼요. 나한테 악, 악감정이 생길 수 있거든. <laughs> 약간 조련해야 돼, 다니엘. 얘, 너, 너. 나? 아이, 더워. <laughs> 쉽지가 않아.
상대 선수는 너인가?
어이, 숭악한 녀석인데요. 패턴 남겨두는 거 봐. 패턴 싸게. 어이, 뭐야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난 장난, 장난.
조용해서 좋군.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아, 저기 야생동물 있는데.
두 명만 더 제끼면 돼요.
조금 빌리겠다.
암카도 다 썼어. 어이, 뭐야, 뭐야 이거. 위로 갑시다. 아이가 있진 않겠지?
반칙을 저지르는 것 같지만
자, 임시 안전지대 활성화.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깜짝 놀랐는데 동물이었던 건가?
어, 온다, 온다.
놓치지 않아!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터트! 큰일 날 뻔했죠. 인생 망할 뻔했어. 근데 이거 내가 암카가 없어서 이거 빨아둡시다.
반칙을 저지르는 것 같지만 불길한 기분이 드는데 놓치지 않아!
막공구에서 쓰면 좋은데.
놓치지 않아! 잡았다!
사망했습니다.
여기까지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두 명입니다.
이번 공도 기대해라.
둥글게 둥글게 한번 조져주고. 연막 돌거든요 이제.
잡았다!
패턴 안 주고.
놓치지 않아!
이건 반칙이야. 어이, 암카 지우기 전략 뭐냐고.
최종 안전지대가 곧 시작됩니다.
쉽지 않은데.
보안 콘솔 주변으로 이동해야 해요.
패턴 싸운다. 아, 조졌네 이거.
멋대로 움직이는 선수는 없겠지.
어, 저거 봐, 저거 봐. 저, 저, 반칙이야 이거.
하, 명복을 빌어주지.
바로 그냥 스택 복사.
캐치! 잡았다!
켜요.
너 변이 멧돼지랑 같이 싸우겠다고?
잘 받아요.
캐치!
아, 이거 주...
해제됩니다. 빨리 이겨야 해요.
캐치!
아, 방금 방금 모임. 아니, 방금 Alt Tab 눌렀어요 내가.
하, 체력을 보충해둘까?
좀 많이 당황했나봐.
명복을 빌어주지. 이번 공도 기대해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궁 없는 마이는?
지배하고 있습니다. 경기
아니, 이건 안 되거든요. 금강도 못 터뜨렸거든.
퍼펙트 게임이 될 거라고.
아, 근데 하, 맛없게 이겼다. 편집 부탁드립니다. 방금 어떻게 됐냐면요. 봐봐, 내가 이걸 보여줄게. 봐봐, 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내가 Alt tab을 누른 거야. 이렇게. <laughs> 디코 이렇게 <laughs> 바등까지 이거. 봐봐, 큐에스. <laughs> 그냥 이제 그 뭐냐, Q 키려고. S는 kiting이거든. <laughs>